서울경찰청은 2025년 2월 8일 텔레그램 성범죄 조직 자경단의 총책인 김노관의 신상 공개를 단행했다. 김 씨는 스스로를 목사라고 칭하며 조직원들에게 절대적인 복종을 강요하는 계급 체계를 구축했다. 그는 2020년 5월부터 5년간 미성년자 여성들을 강간하고 조직원끼리 유사 강간을 강요하는 등 가학적인 성범죄를 저질렀다. 이번 사건의 피해자는 총 234명으로 이 중 68%인 159명이 미성년자였다. 이는 과거의 박사방 사건과 서울대 N번방 사건을 초월하는 최대 규모의 디지털 성착취 범죄로 평가된다. 김 씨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텔레그램으로 유인하여 협박하는 방식으로 범죄를 저질렀다. 김 씨는 피해자를 조직원으로 포섭하고 피라미드 시스템을 통해 범죄를 확장했다. 그는 피해자들에게 1시간마다 일상보고와 반성문 작성을 요구하며 이를 어길 경우 가학적 행위를 강요했다. 특히 여성 피해자들에게는 남성과의 성관계를 통해 지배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협박했다. 김 씨의 신상 공개는 2025년 3월 10일까지 진행되며 그는 올해 처음으로 신상 공개가 단행된 피의자이다. 경찰은 김 씨의 신상 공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심의위원회를 열었고 법원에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어 공개가 이루어졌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